어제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주로 성장과 민생, 이 문제가 아주 키워드였던 것 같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 먹사니즘이 유일한 이데올로기가 되어야 된다. 성장 회복과 지속 성장이 먹사니즘의 핵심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지금 민주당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거는 국민들이 아마 좀 동의를 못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민주당이 지금 국회에서 하고 있는 게 뭐죠? 오로지 탄핵입니다. 지금 대통령 탄핵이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지금 또 엠비씨를 수호하기 위해서 과방위에서 지금 뭐 엄청난 투쟁을 벌이고 있죠. 엠비씨하고 먹고 사는 문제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자, 이 이재명 대표의 먹사주의가 정말 국민들에게 저는 설득력이 강하기 위해서는 정말 국민들 먹고 사는 법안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믿지 않겠어요? 저는 그래야 이재명 대표의 먹사이즘이 국민들로부터 호응을 받을 걸로 봅니다. 이번에는 이재명 대표의 당대표 연임 도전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오는 팔월 십팔일 있을 민주당 전당대회에 일단 출마한 것인데 뭐 예상했던 일입니다. 이미 진작 사퇴를 했었고요. 어, 이제 김두관 전 의원이 이제 출마 선언하면서 어, 청년 대표와 함께 삼 파전으로 진행될 것 같은데 뭐 아무래도 전반적인 여론이나 등등을 보면 뭐 이재명 대표의 연임은 뭐 현재로서는 뭐 변할 수 없는 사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근데 제가 어, 이재명 대표의 어, 연임 출마 선언문을 보니까요, 거의 대선 출마 선언문 같은 느낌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 이 출마 선언문에 숨겨져 있는 어, 이 대표의 앞으로의 전략과 의도, 요걸 좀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재명 대표는요, 절망의 오늘을 희망의 내일로 바꿀 수 있다면 제가 가진 무엇이라도 다 내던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각 분야, 즉 민생경제, 재생에너지, 과학기술, 교육, 노동안보, 이거에 대한 이제 대안을 제시를 했고, 어, 어제 원고지 한 사십 장 분량을 이야기를 했는데 주로 성장과 민생, 이 문제가 아주 키워드였던 것 같습니다. 어, 뭐 별로 그렇게 윤석열 정부나 뭐 이렇게 뭐 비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제 미래 비전에 대한 초점들을 맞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내가 뭘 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어, 그걸 초점을 맞춘 것 같은데, 어, 어제 아주 재밌는 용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정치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단언하건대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 바로 먹사니즘이 우리의 유일한 이데올로기입니다.
먹사니즘? 좀 생소한 이야기죠. 이게 먹고 사는 뭐 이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이 들어본 이야기 같지 않으세요? 어, 송영길 전 대표가 본인이 먹사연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먹고 사는 문제 연구소. 그래서 먹사연이라는 걸 만들어서 어, 운영을 했었는데 이 저작권이 아마 송영길 전 대표에게 있는 것 같아요. 먹사연이라고 해서 먹사니즘 이렇게 발전을 했는데 뭐 먹고 사는 문제 중요하죠. 근데 송영길 대표가 이 먹사연을 만들어서 지금 현재 구속됐다가 이제 보석으로 나와 있는데 어, 당시에 먹사연을 통해서 칠억 원 이상을 아마 이제 불법 정치자금을 모금한 혐의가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먹고 사는 문제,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연구해야 되는데 자기 먹고 사는 문제를 연구한 그런 연구소였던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 이재명 대표의 먹사니즘이란 걸 두고 뭐 패러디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법사니즘, 법사니즘은 뭐냐면 법인카드로 먹고 사는 이즘이라든지 막사니즘 해서 막 산다. 예를 들어서 이재명 대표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재판, 네 개의 재판과 일곱 가지의 어떤 이 사건과 열한 가지 혐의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뭐 패러디까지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물론 이제 먹고 사는 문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특히 어제 이재명 대표의 어떤 전체적인 트렌드를 보면 굉장히 이제 본인이 그동안 해왔던 어떤 좀 좌파적 입장에서 좀 중도로 상당히 어떤 좀 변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중도 이슈로 변침하고 있고 특히 금투세 문제라든지 종부세 문제라든지 그동안 사실 야당이 어, 부자 감세라는 이유로 반대를 해왔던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를 할 수 있다라는 어, 확장적인 어떤 입장을 냈습니다. 이건 아마 이제 본인이 이 선거를 거치면서 기존 어떤 이 진보 진영 갖고는 승리하기가 어렵다. 그렇다면 중도 진영과 어떤 중도 보수까지도 포괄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들이 요구하고 있는 어젠다, 이거를 선점해야 되겠다 해서 종부세 문제나 금투세 문제, 뭐 성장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쭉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입장이 바뀐 것은 아마 핵심적으로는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의 역할이 좀 있습니다. 이한주 민주연구원장이 누구냐면 이재명 대표가 스물두 살 시절에 만났던 사람입니다. 서울대 생물학과를 다니다가 긴급조치 위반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경제학으로 돌아서서 어, 그동안 가천대에서 교수를 했고 어, 이재명 대표는 정말 오래된 인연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거의 멘토 역할을 했던 분인데 바로 이분이 이제 기본소득, 무상복지 뭐 이런 거를 어, 창안해서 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정책적 베이스를 형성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분인데 어, 이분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런 것들을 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어, 했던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아마 이 오늘 어제 냈던 여러 가지 안건 보면 상당히 중도적으로 옮겨왔다라는 것인데, 물론 지금 민주당은 이 금투세나 종부세 다 반대하고 있습니다. 당론으로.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재명 대표는요, 좀 토대가 지금 민주당을 형성하고 있는 운동권 세력과는 조금 다르죠. 그분은 사실 운동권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어떤 면에서 보면 성남시장 할 때도 보면 뭐 기업들하고는 굉장히 잘 지냈던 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이념에 어, 포획되어 있기보다는 굉장히 좀 실용적이고 뭐 이런 부분에 좀 집중하는 어, 그런 형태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뭐 본인이 이제 이걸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어, 특히 뭐 기본사회론, 또 평화경제론, 또 기본소득 문제를 다시 한번 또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건 아마 이재명 대표의 뭐 아주 고유 브랜드인데, 근데 이제 이 전체로 보면 이 국민들에게 확 다가오지 않는 느낌이 있어서 왜 그럴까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요. 자, 먹고 사는 문제 사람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하죠. 근데 이게 저는 이념이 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가장 기본입니다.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를 생각하지 않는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다 그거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과연 그러면 지금 민주당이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거는 국민들이 아마 좀 그렇게 동의를 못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 모든 입법들은 국회에서 지금 정해지는데 민주당이 지금 국회에서 하고 있는 게 뭐죠? 오로지 탄핵입니다, 지금. 자, 법사위 한번 보십시오. 법사위의 정청래 위원장 요즘 뭐 아예 여당 간사도 안 뽑은 상황에서 그냥 뭐 일방, 일방 통과입니다. 국민청원이 청문회가 열리는 것도 이번에 처음이에요. 그리고 대통령 탄핵은 별도의 절차를 거쳐서 해야 되는데 그걸 청원으로 해서 그냥 탄핵 청문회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당이 뭐 이의 제기나 뭐 의사진행 발언도 아예 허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막 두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 탄핵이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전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또 방송사의 어떤 K, 엠비씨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 과방위에서 지금 뭐 엄청난 투쟁을 벌이고 있죠. 근데 엠비씨하고 먹고 사는 문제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지금 정작이요, 국민들이 많이 먹고 살아야 될 중요한 민생 법안들 다 민주당이 다수 의석인데 하나도 통과된 게 없습니다. 다 지난 이십일 대 통과 못해서 이십이 대로 다 폐기가 되고, 근데 지금 각 상임위에서 이루어진 거 보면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의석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법안들이 하나도 통과시키지 않아요. 반대로 지금 이런 법안들을 통과시키지 않은 대신에 본인들이 주장하고 있는 여러 가지 포퓰리즘 법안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노랑봉투법이죠. 그리고 또 양곡관리법, 뭐 이런 것들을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는 먹고 사는 문제와 좀 연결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런데 먹고 사는 문제는 예를 들어서 어 전체적으로 보자면 이게 이제 어떤 한, 한 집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기업이라든지 기업에 근무하고 있는 노동자라든지 이런 분들과 전체적인 어떤 문제 차원에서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지금 보면 어, 노란봉투법 이야기를 해보죠. 노란봉투법 같은 경우는 노조가 예를 들어 파업으로 인해서 손실을 입었을 때 회사 측에서 민사상 이런 것들을 이 소송을 제한하는 법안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삼성전자 지금 파업하고 있잖아요. 근데 삼성전자 여러분들 그 이 삼천 명 정도가 지금 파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요 티에스엠씨라든지 외국의 아주 반도체 업체들은 아예 파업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반도체 업종은요 이십사 시간 가동이 됩니다. 중단하게 되면 재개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여기가 굉장한 고임금입니다. 이 업종이. 근데 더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파업 때 우리 무노동 무임금도 안 된다. 파업 때 임금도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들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뭐 파업하는 데 대한 회사 손해, 아, 우리 다 책임 안 져. 그러면 앞으로 그냥 다 파업해도 다 괜찮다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면 노조는 먹고 살지 모르겠지만 국민들은 먹고 살 수 있나요? 바로 그런 문제로 연결되어집니다. 지금요 연봉이 뭐 일억이 넘어가는 이런 회사들이 만약에 이렇게 막 파업을 해버리고 하면 그들에게는 임금 인상이 되겠지만 거기에 많이 딸려있는 하청업체나 관련 업체나 국가 전체적으로 볼 때는 못 먹고 사는 문제가 되는 거죠. 즉 일부 노동자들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양곡관리법입니다. 양곡관리법은 예를 들어서 쌀농사를 짓는 분들이 이게 그 예를 들어서 뭐 흉작이 될 수도 있고 아주 풍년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정부가 다 기본적으로 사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특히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쌀 요즘 잘 드시는 분들 없잖아요. 근데 농민들 입장에서 보면 아니 내가 흉년이 나건 풍년이 나건 다 보상해주면 그럼 쌀농사 짓지 뭐하러 딴 거 짓겠습니까? 안 짓거든요. 근데 농민들한테는 좋을 겁니다. 근데 국민들은요, 그 세금 메꾸어 놔야 되거든요. 한 일조 원 넘습니다. 매년. 그 세금 누가 냅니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내는 먹고 살아야 될 문제를 내는 세금을 가지고 농민들만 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건 안 된다. 왜냐하면 농촌이 지금 뭔가 변화가 돼야 되는데 작물도 변화가 돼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먹고 사는 문제가 특정한 어떤 사람들의 먹고 사는 문제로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보다 전체 국민 전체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파퓰리즘적으로 이십오만 원씩 십삼조를 뿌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장 나한테는 좋죠. 이십오만 원씩 한 가족 같은 백만 원 들어오니까. 근데 그 십삼조 원 누가 내는 겁니까? 십삼조 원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겁니까? 그러면 굉장한 재정 적자와 인플레가 있습니다. 인플레가 있으면요, 이십오만 원씩 뿌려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이재명 대표의 먹고 사는 문제는 자칫하면 포퓰리즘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거죠. 아니 어느 정치인이 국민들이 김정은을 제외하고 어느 정치인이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 이 등한시하면서 정치를 하겠습니까? 근데 전체적인 균형, 국가의 산업의 발전, 또 이 기업의 발전, 수출의 증대 뭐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하자니까 이게 이런 것들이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는요, 먹고 사는 문제가 정말 해결되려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법치가 수립이 돼야 됩니다. 즉 공정한 법치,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법치가 이루어질 때만이 어떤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고 어, 공정하게 먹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일을 더 많이 했는데 어떤 사람이 일을 적게 했는데 사장하고 친인척이라고 해서 월급을 더 많이 가져가고 특혜를 본다고 그러면 그건 안 되지 않습니까? 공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똑같이 일을 하면 똑같은 임금을 받아야 되고 누려야 되는데 어떤 특권이 있다고 해서 나는 일주일에 뭐 놀러 다니고 다 하더라도 돈을 더 많이 받고 열심히 일주일 내내 일하는 사람은 돈을 적게 받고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바로 이 먹고 사는 문제가 기본적으로 해결되기 위해서는, 공정하게 해결되기 위해서는 법치주의가 확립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누구에게나 똑같이 법이 적용이 되고 확립이 돼야 이 성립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인데, 자, 지금 이재명 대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 지금 여러 가지 혐의로 지금 재판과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하고 있죠? 검사들을 탄핵해버립니다. 수사한 검사들을. 그리고 재판 지연 지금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습니다. 딴 사람이면 상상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자, 당 전체가 동원돼서 지금 방탄을 하고 있죠. 나는 예외야. 당신들만 똑같은 거고 나는 예외야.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법치주의, 그건 당신들 이야기고 나는 특혜주의야. 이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모순적인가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이재명 대표의 먹사주의가 정말 국민들에게 저는 설득력이 당하기 위해서는 지금 있는 민주당 국회의원들 각 상임위에서 정쟁적 법안이 아니라 정말 국민들 먹고 사는 법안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믿지 않겠어요? 당신 말이 아니라 저 지금 뒤에 있는 당신들 대표가 밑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맨날 저렇게 싸우고 있는데 그게 목사짐이 맞아 들어가겠냐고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죠. 둘째, 자, 법치주의, 나, 나부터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것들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혜 누리지 않겠다. 그래야 국민들이 당신이고 나하고 똑같은 사람으로서 평등하게 누린다는 걸 보여줄 수 있지 않겠어요? 저는 그래야 이재명 대표의 먹사이즘이 국민들로부터 호응을 받을 걸로 봅니다. 근데 이것 없이 그냥 국민들 당신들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해 줄게, 나는 좀 예외고, 이렇게 이 접근해 버리면 아마 별로 그렇게 신뢰를 못 얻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치인들 보면서 당신들만의 세계를 자꾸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자신들은 뭔가 온갖 특혜를 누리면서 국민들에게만 평등을 강요하는 이런 것들은 별로 그렇게 먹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 먹사니즘 얼마나 과연 먹힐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